알미론이 두 번째 골입니다. 오늘 연속골.
지금 확실히 전문적인 수비형 미드필더에 대한 고민 이어집니다.
아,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넘어졌어요. 반칙입니다. 좋은 위치에서 뺏기가 되었습니다. 자, 과연 손흥민!
이번에 손흥민 선수가 반대로 때렸어요. 한국 축구 역사상 A매치 최다골 공동 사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김영권.
잘 쳤어요.
아,
어,
추가 시간에 정우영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극장 동점골이 나옵니다.
네. 자, 정우영의 A매치 두 번째 골. 이게 축구입니다. 네.
골키퍼인 조현우가 부상으로 빠진 수비형 미드필더 정우영 자리엔 백승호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객관적인 전력에선 우리가 앞선다고 했지만 경기 초반 흐름은 아주 팽팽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비에서 불안한 모습이 나오며 위험한 순간이 연출되기도 했는데 결국 먼저 실점했습니다. 전반 이십삼 분 정승현의 아쉬운 수비가 나오며 이 프리미어리그 뉴캐슬에서 뛰고 있는 알미론에게 선제골을 허용했습니다. 전반 막판 우리로선 가장 아쉬운 순간이 나왔습니다. 이 문전 혼전 속에 김진수의 헤더가 골대를 강타하며 동점 기회를 놓쳤습니다. 후반 시작 사 분 만에 상대 역습에 무너지며 알미론에게 두 번째 실점도 내줬는데요. 그래도 우리 선수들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후반 이십 분 황의조가 얻은 반칙을 손흥민이 프리킥으로 연결하며 칠레전에 이어 또다시 골망을 갈랐습니다. 이 두 경기 연속골이자 통산 A매치 서른세 번째 골로 이동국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극적인 순간은 후반 추가 시간에 벌어졌습니다. 정우영의 극적인 오른발 동점골로 경기는 이 대 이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우리 대표팀 경기 내내 끌려가다 막판에 힘을 냈습니다.
준비한 섹션 문구는 오케이오알 이십이였습니다. 오늘이 지난 이천이 년 월드컵 미국전으로부터 꼭 이십 년 되는 날인데요. 미국전 당시 십육 강 진출을 염원하며 썼던 오케이오알 십육이라는 문구를 따와서 올해 십일월 치러지는 카타르 월드컵 선전을 기원하는 의미입니다. 경기장 주변은 그야말로 A매치 특수를 누렸는데요. 경기 시작 몇 시간 전부터 갖가지 푸드트럭과 노점상으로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굉장히 활기차고 좀 사는 맛이 난다고 그럴까? 또 저희 장사도 더 잘 되고요.
수원에서 A매치가 치러지는 건 지난해 구월 레바논과의 월드컵 최종 예선 이후 일 년여 만인데요. 거리두기 해제 이후 오랜만에 국가대항전을 직관하게 된 관중들은 설렘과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 선수들의 플레이에 관중들은 목이 터져라 응원하며 오늘 수원벌은 축제의 도가니에 빠졌습니다.
응원 열기도 뜨거웠습니다. 대형 티비가 설치된 식당과 아, 주점에선 골망이 흔들릴 때마다.
경기 내내 함께 구호를 외치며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냈는데요. 기다리던 득점포가 터지자 주점 안은 환호와 함성으로 가득했습니다.
아, 오늘 친구들이랑 술 마시면서 축구 보러 왔는데 기분 너무 좋습니다. 오늘 다치지 말고.
반짝 축구 특수에 주문을 받는 자영업자 얼굴엔 웃음이 넘쳐났고 손님들도 함께 응원할 수 있는 일상을 되찾았다는 분위기 자체를 즐겼습니다.
네, 이십 주 정도 앞두고 있는데 계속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국내 체류 중인 외국인들도 붉은 악마 유니폼과 뜨거운 응원 열기를 신기해하며 동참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응원 갑니다.
금요일을 화려하게 장식한 응원 열기는 오는 십사 일 이집트와의 친선전에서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칠레전과 비슷한 위치였고 상대 골키퍼도 안 받을 준비를 했지만 그림 같은 곡선을 그리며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손흥민의 A매치 서른세 번째 골이 터뜨린 순간입니다. 손흥민은 수비에서도 적극 가담하며 팀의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아시아 선수 최초의 이 골 득점을 오늘 출전으로 국가대항전 터뜨렸습니다. 한 골을 추가하면서 라이언킹 이동국이 기록한 서른세 골과 동률을 이루며 득점 부문 공동 사 위에 올랐습니다. 이런 가운데 손흥민은 혹사 논란을 딛고 종횡무진 활약 중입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막을 내린 이피엘 이후 손흥민은 휴가 대신 막바로 대표팀 주장으로 경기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앞서 브라질, 칠레전에 이어 오늘 경기까지 사실상 풀타임을 소화하면서 벤투호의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이제 남은 평가전은 십사 일 열리는 이집트, 이피엘 공동 득점왕인 살라와의 맞대결이 성사될지도 주목됩니다. 티비조선
우리 수비는 곳곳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위험 지역에서 제대로 걷어내지 못한 공은 파라과이의 슈팅으로 연결됐고 우리 대표팀은 후방에서도 패스 실수를 하며 주도권을 넘겨줬습니다. 결국 전반 이십이 분 파라과이의 스루 패스를 끊어내지 못하며 첫 실점을 했습니다. 적극적인 수비형 미드필더의 부재로 공수전환에서 문제점을 드러냈습니다. 상대방의 빠른 역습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며 숫자 열세로 결정적인 실점 위기를 맞았고 공격 상황에서 우리 공격수들이 고립되는 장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결국 후반 오 분 파라과이의 역습 상황에서 또다시 숫자 싸움에서 밀리며 두 번째 실점을 했습니다. 빠른 스피드를 지닌 중앙 수비수 김민재의 결장이 아쉬운 순간이었습니다. 후반 들어 엄원상과 정우영을 투입하는 전술 변화로 공격력이 살아난 우리 대표팀은 손흥민과 정우영이 두 골을 추격하며 힘겹게 경기를 위기였습니다. 평가전답게 여러 공격 카드를 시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지만 여전한 수비 불안과 중원에서의 공수 조율은 월드컵 전까지 해야 할 숙제로 남았습니다.
알미론 왼발 걸리면 안 돼요. 왼발 걸리면 알미론한테 왼발 걸리면 안 돼요.
들어갑니다. 아, 알미론이 두 번째 골입니다. 오늘 연속골.
지금 확실히 전문적인 수비형 미드필더에 대한 고민 이어집니다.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아, 되는데
넘어갔어요. 반칙입니다. 좋은 위치에서 뛰어들었습니다.
이게 자, 과연 손흥민!
손흥민! 후반전 이십 분.
이번에 손흥민 선수가
부상으로 빠진 수비형 미드필더 정우영 자리엔 백승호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객관적인 전력에선 우리가 앞선다고 했지만 경기 초반 흐름은 아주 팽팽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비에서 불안한 모습이 나오며 위험한 순간이 연출되기도 했는데 결국 먼저 실점했습니다. 전반 이십삼 분 정승현의 아쉬운 수비가 나오며 이 프리미어리그 뉴캐슬에서 뛰고 있는 알미론에게 선제골을 허용했습니다. 전반 막판 우리로선 가장 아쉬운 순간이 나왔습니다. 이 문전 혼전 속에 김진수의 헤더가 골대를 강타하며 동점 기회를 놓쳤습니다. 후반 시작 사 분 만에 상대 역습에 무너지며 알미론에게 두 번째 실점도 내줬는데요. 그래도 우리 선수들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후반 이십 분 황의조가 얻은 반칙을 손흥민이 프리킥으로 연결하며 칠레전에 이어 또다시 골망을 갈랐습니다. 이 두 경기 연속골이자 통산 A매치 서른세 번째 골로 이동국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극적인 순간은 후반 추가 시간에 벌어졌습니다. 정우영의 극적인 오른발 동점골로 경기는 이 대 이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우리 대표팀 경기 내내 끌려가다 막판에 힘을 냈습니다.
준비한 카타섹션 문구는 오케이오알 이십이였습니다. 오늘이 지난 이천이 년 월드컵 미국전으로부터 꼭 이십 년 되는 날인데요. 미국전 당시 십육 강 진출을 염원하며 썼던 오케이오알 십육이라는 문구를 따와서 올해 십일월 치러지는 카타르 월드컵 선전을 기원하는 의미입니다. 경기장 주변은 그야말로 A매치 특수를 누렸는데요. 경기 시작 몇 시간 전부터 갖가지 푸드트럭과 노점상으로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굉장히 활기차고 좀 사는 맛이 난다고 그럴까? 또 저희 장사도 더 잘 되고요.
수원에서 A매치가 치러지는 건 지난해 구월 레바논과의 월드컵 최종 예선 이후 일 년여 만인데요. 거리두기 해제 이후 오랜만에 국가대항전을 직관하게 된 관중들은 승패를 떠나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 선수들의 플레이에 관중들은 목이 터져라 응원하며 오늘 수원벌은 축제의 도가니에 빠졌습니다.
수원역으로 들어왔습니다. 대형 티비가 설치된 식당과 아, 주점에선 골망이 흔들릴 때마다.
경기 내내 함께 구호를 외치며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냈는데요. 기다리던 득점포가 터지자 주점 안은 환호와 함성으로 가득했습니다.
아, 오늘 친구들이랑 술 마시면서 축구 보러 왔는데 기분 너무 좋습니다. 오늘 다치지 말고.
반짝 축구 특수에 주문을 받는 자영업자 얼굴엔 웃음이 넘쳐났고 손님들도 함께 응원할 수 있는 일상을 되찾았다는 분위기 자체를 즐겼습니다.
네, 이십 주 정도 앞두고 있는데 계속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국내 체류 중인 외국인들도 붉은 악마 유니폼과 뜨거운 응원 열기를 신기해하며 동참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응원갑니다.
금요일을 화려하게 장식한 응원 열기는 오는 십사 일 이집트와의 친선전에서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칠레전과 비슷한 위치였고 상대 골키퍼도 막아낼 준비를 했지만 그림 같은 곡선을 그리며 골대 옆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손흥민의 A매치 서른세 번째 골이 뜻깊은 순간입니다. 손흥민은 수비에서도 적극 가담하며 팀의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아시아 선수 최초의 이피엘 득점왕 기록을 기록한 데 이어 오늘 출전으로 국가대항에도 손흥민. 한 골을 추가하면서 라이언킹 이동국이 기록한 서른세 골과 동률을 이루며 득점 부문 공동 사 위에 올랐습니다. 이런 가운데 손흥민은 혹사 논란을 딛고 종횡무진 활약 중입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막을 내린 이피엘 이후 손흥민은 휴가 대신 막바로 대표팀 주장으로 경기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앞서 브라질, 칠레전에 이어 오늘 경기까지 사실상 풀타임을 소화하면서 벤투호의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이제 남은 평가전은 십사 일 열리는 이집트전. 이피엘 공동 득점왕인 살라와의 맞대결이 성사될지도 주목됩니다. 티비조선
우리 수비는 공폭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위험 지역에서 제대로 걷어내지 못한 공은 파라과이의 슈팅으로 연결됐고 우리 대표팀은 후방에서도 패스 실수를 하며 주도권을 넘겨줬습니다. 결국 전반 이십이 분 파라과이의 스루 패스를 끊어내지 못하며 첫 실점을 했습니다. 전문적인 수비형 미드필더의 부재로 공수 전환에서 문제점을 드러냈습니다. 상대방의 빠른 역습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며 숫자 열세로 결정적인 실점 위기를 맞았고 공격 상황에서 우리 공격수들이 도움되는 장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결국 후반 오 분 파라과이의 역습 상황에서 또다시 숫자 싸움에서 밀리며 두 번째 실점을 했습니다. 빠른 스피드를 지닌 중앙 수비수 김민재의 결장이 아쉬운 순간이었습니다. 후반 들어 엄원상과 정우영을 투입하는 전술 변화로 공격력이 살아난 우리 대표팀은 손흥민과 정우영이 두 골을 추격하며 힘겹게 경기를 이겼습니다. 평가전답게 여러 공격 카드를 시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지만 여전한 수비 불안과 중원에서의 공수 조율은 월드컵 전까지 해결해야 할 숙제를
벤투호는 파라과이의 거친 수비와 압박에 전반 내내 고전했고 역습 기회에서 프리미어리그 뉴캐슬에서 뛰는 알미론에게 잇따라 두 골을 허용했습니다. 수비 실수도 있었지만 알미론의 강점인 왼발 슈팅을 미리 예상하지 못한 준비 부족도 엿보였습니다. 후반전 분위기를 바꾸려고 했던 벤투호에게는 주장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후반 이십일 분 손흥민이 오른발 프리킥으로 수비벽을 절묘하게 피하며 골망을 흔듭니다. 손흥민의 대표팀 통산 삼십삼 호 골. 이 골로 손흥민은 국가대표팀 역대 득점 랭킹에서 공동 사 위로 도약했습니다. 만회골을 노리며 선수들을 계속 교체하던 벤투호. 동점골은 교체로 들어간 두 선수가 합작합니다. 발빠른 엄원상이 오른쪽에서 내준 크로스를 교체로 들어간 정우영이 극적으로 동점골로 연결합니다.
전반전에 하, 저희가 해야 될 거를 잘 못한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너무 아쉽고, 그러고 들어가서 골을 넣어서 팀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대표팀은 파주 국가대표팀 트레이닝 센터로 복귀해 다음 주 화요일 서울에서 열리는 이집트와의 평가전을 준비합니다.
우리나라는 핵심 유럽파가 합류한 파라과이의 거칠고 강한 압박에 흔들리다 선제골을 내줬습니다. 전반 이십삼 분 침투 패스를 받은 알미론이 센터백 정승현을 제치고 골망을 출렁였습니다. 벤투호의 불안한 수비는 후반에도 이어졌습니다. 후반 오 분 얻어낸 코너킥 상황에서 오히려 역습 기회를 내줬고 알미론의 왼발 감아차기 슛에 추가골을 허용했습니다. 사만여 만원 관중의 열기를 다시 끌어올린 건 믿고 보는 캡틴 손흥민이었습니다. 후반 이십일 분 프리킥 키커로 나선 손흥민은 파라과이의 골문 구석을 노리는 정확한 오른발 슈팅으로 만회골을 집어넣었습니다. A매치 통산 삼십삼 호 골을 넣은 손흥민은 대표팀 최다골 공동 사 위에 오르며 라이언킹 이동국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기세가 오른 대표팀은 엄원상과 정우영을 교체 투입하며 공격 템포를 끌어올렸고 후반 추가 시간에 극장골에 성공했습니다. 김영권의 롱패스를 받은 엄원상이 크로스를 올렸고 정우영이 그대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또 원상이가 좋은 패스를 줘가지고 골을 넣을 수 있어서 골을 넣은 것 같아요. 들어가서 골을 넣어서 팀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남미 복병 파라과이와 이 대 이 극적인 무승부를 챙긴 벤투호. 두 골을 먼저 내준 뒤 만회한 공격진은 합격점을 받았지만.
김영권의 골입니다. 자, 지금 손흥민 선수가 올렸고 앞쪽에서 예. 황의조 선수가 약간 좀 굴절시켜낸 것 같아요. 아, 그렇죠.